안녕하세요. 독거변호사 이 변호사입니다. 오늘 지금 토요일인데 가볍게 혼술을 좀 하다가 요즘에 윤석열 그 탄핵 정국이잖아요. 굉장히 복잡하고 심란하고 이런 상황인데 제가 이 뉴스를 보니까 그 내란죄 관련돼 가지고 말이 많잖아요. 그 내란죄가 쟁점인 것 같아요, 보니까. 근데 이제 제가 저의 견해는 내란죄는 아니라고 봐요. 요즘에 뭐 법률가들이 뭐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대체적으로는 뭐 내란죄다. 왜냐하면 지금 공수처나 검찰이나 경찰이나 수사를 하는 방향이 내란 수괴다, 뭐 내란의 우두머리다 해가지고 내란죄라는 거를 기정사실로 해가지고 수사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제가 보기에는 내란죄가 될 수가 없거든요. 참고로 저의 이력을 얘기를 하면 저는 2008년도에 사법시험에 합격을 했어요. 변호사 생활 한 지 꽤 됐죠. 저도 이제 나이도 좀 있고 저도 나름대로 초짜 변호사는 아니란 말이에요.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변호사들이 다 자기 생각이 있다고요. 근데 어떤 하나를 몰아가는 거는 문제가 많습니다. 적어도 제가 법학을 공부하고 사법연수원을 나오고 변호사 생활을 하면서 저희 어떤 법률적인 기본적인 마인드나 그리고 제가 헌법에 대해서 제가 보기에는 내란은 말이 안 돼요. 그냥 지금 이거 같아. 그 국회에 그 군인이 쳐들어갔다. 국회에 군복 입은 사람들이 총을 메고 갔다. 이거 때문에 이제 국민들이 많이 충격을 받았는데 그것 때문에 그것만 가지고도 이제 내란이다 라고 말을 하는데, 여기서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어떤 법률적인 그런 건 얘기 안 할게요. 왜냐하면 그거는 뭐 유튜브에 많이 있으니까. 근데 상식적으로 직관적으로 들은 느낌 있잖아요. 내란이라는 게 과연 뭔가. 만약에 우리가 중학생이나 고등학생한테 야, 내란이 뭐야? 라고 물어본다면은 중학생, 고등학생이 어떻게 대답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제 예상에는 내란죄라는 거는 어떤 합법적인 국가가 있는데 어떤 세력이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그거를 무력으로 찬탈하는 거, 그렇게 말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한 거는, 윤석열 대통령은 이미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국가의 최고 권력자잖아요. 근데 이미 국가의 최고 권력을 가진 사람이 만약에 내란을 한다 라고 얘기를 한다면 딱 한 가지만 상정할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가 이제 5년 단임제 국가인데 이거를 무력화해가지고 내가 장기 집권을 하겠다. 만약에 그런 거라면 내란이지. 그건 정말 100% 내란이죠. 그런 게 아니라면 국헌을 문란한 목적으로 이제 그게 중요한데 목적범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란죄는 대표적인 목적범이에요. 그 형사범죄 중에 목적범이 있는데 내란죄는 대표적인 목적범인데 국헌을 문란할 목적이 있어야 되는데 과연 윤석열이 국헌을 문란하게 할 목적이 있었는가? 윤석열의 목적은 그건 없거든요. 그거는 그냥 보면 알아. 그러니까 직관적으로, 상식적으로. 그러니까 윤석열이 어떤 자기가 나름 과대망상에 빠져가지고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 과대망상이 국헌문란의 목적이 될 수는 없는 거거든. 윤석열이 종북 세력을 척결하고 뭐 이런 것들이 윤석열 대통령의 과대망상이라고 판단할 수 있는 사람들도 있겠죠. 근데 그게 국헌문란의 목적은 아니거든. 그러니까 목적이 없어, 일단. 목적이 안 돼. 내란죄 목적이 안 돼. 일단은 뭐 자기가 무슨 뭐 독재 정권을 유지하겠다, 뭐 자기가 5년 이상 더 집권하겠다 이런 목적이 없기 때문에 거기서도 이제 목적이 없지만 기본적으로 국헌을 문란하게 하겠다는 목적이 아니라 이분은 이 망가진 우리 헌법 체계를 회복시키겠다 그런 목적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 스물 몇 차례의 탄핵 남발로 인해서 마비된 국정을 회복하겠다, 그게 목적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는 국헌문란의 목적이 될 수가 없거든. 근데 이게 너무 뻔한데 이런 직관적으로 너무나 상식적인 거에 대해서 다 외면하는 거야 지금 사람들이. 제가 보기엔 그래요. 그 외면하는 이유가 일부러 외면하는지 아니면 아닌지 뭐 그건 모르겠는데 저는 제 생각에는 그래요. 그래서 내란죄가 될 수가 없어요. 상식적으로 대통령이 최고 권력자가 무슨 내란을 하겠어요. 내란을 한다면은 자기 임기 연장을 위한 내란밖에 없는 건데 그게 아닌 거는 너무나 명백한 거고. 그리고 뭐 국회에 군대가 투입됐다 이거 가지고 계속 얘기를 하는데 비상계엄을 하면은 그런 최소 병력 그 정도는 충분히 예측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아무런 피해도 없었고 저는 그런 생각이에요. 요즘에 하도 그 내란죄 말이 많아가지고 근데 모르겠어. 뭐 헌재에서 어떻게 판단을 할지. 그리고 지금 기소됐잖아요. 그 전 국방부 장관이랑. 과연 사법부에서 그걸 내란죄로 볼지. 제가 보기에는 내란죄로 판결을 내릴 수 없다라고 봅니다. 지금 어떤 국민 분위기 때문에 국회에 군대가 갔다라는 것 때문에 이제 후끈 달아올랐지만 재판에서는 그렇지 않을 거예요. 한번 지켜보자고요. 어떻게 나올지. 제가 틀릴 수도 있겠지만 틀리진 않을 거라고 봅니다.